안녕하세요. 어, 혹시 이번 주, 그러니까 칠월 십일부터 십이일 오전에요. 서울 상공에서 갑자기 막 큰 비행 소리가 나도 너무 놀라지 마세요.
네, 오늘 저희가 볼 자료가 바로 그 소음의 정체, 방위사업청의 사전 안내입니다.
아, 그 소음이요?
예.
뭔가요?
네, 바로 우리 공군의 자랑이죠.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가 서울 상공에서 에어쇼 연습 비행을 한다는 소식입니다.
와, 블랙이글스요?
예.
서울에서요? 그것도 한강 위에서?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왜 하필 이렇게 복잡한 서울 도심, 그것도 한강 위에서 연습을 하는지, 또 언제 어디서 하는지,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한지, 특히 소음 관련해서요.
음, 네네.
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와, 진짜 서울 한복판 한강 위에서 블랙이글스 연습 비행이라니. 어, 이거 정말 흔치 않은 일 같은데요. 듣기만 해도 막 가슴이 뛰네요.
네, 그렇죠. 자주 있는 기회는 아니죠.
정확한 일정이 어떻게 되죠?
네, 그 비행 연습은요, 칠월 십일 목요일부터 십이일 토요일까지 딱 사흘간 진행됩니다.
사흘간이요? 시간은요?
시간은 매일 오전 십 시부터 열 시까지 딱 한 시간 동안이고요.
아, 오전 열 시에서 열 시.
네, 장소는 반포대교하고 동작대교 사이 그 한강 상공입니다.
그렇군요. 오전 열 시에서 열 시 사이, 반포대교와 동작대교 사이 한강 위. 어, 그럼 이 시간대에 그 근처에 계신 분들은 꽤 가까이서 볼 수도 있겠네요.
네, 볼 수도 있고 뭐 최소한 그 소리는 확실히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.
그렇죠. 갑자기 전투기 소리가 들리면 진짜 놀랄 수 있으니까.
맞습니다. 그래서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. 어, 이렇게 도심 상공에서 연습 비행을 하는 데는 사실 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.
아, 이유가 뭔가요?
바로 올해 처음 제정된 제일 회 방위산업의 날. 이게 칠월 팔일이었는데요. 이걸 기념하는 시민 참여 페스티벌 때문입니다.
아, 방위산업의 날이요? 그게 올해 처음 생긴 건가요?
네, 맞아요. 그 국방 분야 중요성에 대한 어떤 국민적 공감대를 좀 넓히고 또 관련 산업 발전도 촉진하고 뭐 그런 취지로 올해 처음 국가기념일로 딱 지정이 됐습니다.
오, 그렇군요.
그래서 이걸 기념하는 본 페스티벌이 칠월 십일일 토요일에 그 반포 한강공원에서 열리거든요.
네네.
이번 비행 연습은 바로 그 행사의 하이라이트가 될 에어쇼, 그걸 위한 최종 리허설인 셈이죠.
아하, 그렇군요. 그냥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그 첫 방위산업의 날 기념 페스티벌 이걸 성공적으로 열기 위한 상당히 중요한 과정이네요. 의미가 진짜 남다릅니다.
네, 그래서 이 정보가 특히 중요한 이유는 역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소음입니다.
그렇죠. 소음.
네, 블랙이글스가 사용하는 그 티 오십 비 항공기, 이게 고등훈련기를 기반으로 하긴 하지만 또 특수비행에 맞게 개조가 돼서요.
음, 소음이 상당할 수 있습니다.
티 오십 비요.
네, 그래서 방위사업청에서도 비행 경로 인근 지역 주민분들 불편을 좀 최소화하려고 이렇게 미리 안내를 하는 것이고요.
네. 그럼 그 소음 예상 지역은 구체적으로 어딘가요? 미리 좀 마음의 준비라도 하게.
네, 그 방사청 발표를 보면요. 주 비행 경로인 한강상공 주변의 서초구, 강남구, 동작구.
아, 서초, 강남, 동작.
네, 이쪽을 비롯해서 용산구, 그리고 성동구 등 일부 지역에서도 비행음이 들릴 수 있다고 합니다.
어, 용산이랑 성동구요. 꽤 넓네요. 지, 알겠습니다. 서초, 강남, 동작, 용산, 성동구. 이 지역에 계실 분들은 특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오늘 내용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?
네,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 이글스가 칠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사흘간이죠.
네, 목, 금, 토.
매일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에 반포대교와 동작대교 사이 한강 상공에서 에어쇼 연습 비행을 합니다.
네, 그리고 이 연습은 칠월 십이일 토요일 반포 한강공원에서 열리는 제일 회 방위산업의 날 기념 시민참여 페스티벌의 에어쇼를 위한 최종 준비 과정이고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서초, 강남, 동작, 용산, 성동구 등 일부 지역에서는 해당 시간대에 비행 소음이 예상되니까요. 미리 좀 알고 계시면 갑작스러운 소음에 덜 놀라실 수 있습니다.
네, 뭐 혹시 해당 시간, 해당 지역에 계시다면 창밖을 한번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네요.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수도 있겠어요. 물론 소음은 좀 감수해야겠지만요.
그렇죠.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과연 이런 사전 안내가 음, 예상치 못한 소음으로 인한 시민들의 놀라움이나 뭐 불편함 같은 걸 얼마나 효과적으로 줄여줄 수 있을지.
네, 그 효과요.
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평소에 정말 접하기 어려운 이 블랙이글스의 정교한 비행 연습을 그것도 서울 도심 한가운데서 목격하는 경험. 이게 시민들에게는 또 어떤 의미로 다가갈지 뭐 그런 것들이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.
네, 확실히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네요. 오늘 정보 감사합니다.